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애굽을 탈출한 모세에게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했습니다. 이것은 누가 봐도 절대로 부대의 진을 치게 해서는 안 되는 위험한 장소였습니다. 비하히롯은 바로 바닷가 옆입니다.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지도를 보시겠습니까? 왼쪽 점선 맨 아래쪽에 있는 것이 비하히롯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있는 곳이지요. 적군이 쳐들어오면 피할 길이 없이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곳입니다. 바로도 이 소식을 듣고 기뻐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민족은 독안에 갇힌 쥐다 라고 생각을 했겠지요. 이스라엘 민족도 난리가 났습니다. 애굽 전체가 황폐화되어지고 그들의 장자가 죽었는데 그들이 지금 복수를 하겠다고 애굽에 남은 모든 군대를 끌고 공격해오는 이때에 왜 하필 이곳에다가 진을 치라고 했을까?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잊고 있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모세가 젊은 시절에 애굽의 왕자로서 모세도 전략과 전술을 다 익힌 사람이고 이런 곳에선 진을 치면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려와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만들려고 하십니까? 라고 원망을 해도 모세는 담대하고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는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보십시오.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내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들은 가만히 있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재앙을 모두 다 이 애굽 땅에 내리셨기 때문에 그들은 애굽 땅에서 출애굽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망각했기 때문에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두려운 일이 생기십니까? 예수님께서 성경에서 얼마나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해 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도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린 것을 보았으면서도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비하히롯 앞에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기억하기에 담대하였습니다. 우리도 무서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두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위대한 일들을 기억하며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주님의 구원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망각하면 두렵습니다. 기억하면 승리합니다. 샬롬.